야, 교각 밑으로 왜 와? 야, 교각 밑으로 왜 와? 야, 여기 다리 밑으로 왜 가?
내리자, 형.
희한하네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왜 산속에다 다리 밑, 야, 교각 밑인데, 여기? 야, 여기 고속도로 아니야, 위가?
내리시죠.
어?
아, 왜 그거 차가 하나 있어?
약간 무섭겠다.
그러게.
묻으려고.
아,
이십 년 만에.
뭐야?
어?
나.
나.
어머. 저 뭐야?
그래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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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어, 내가 드릴게. 아니야.
뭐, 뭐 들어야 돼?
아니야, 필요 없어. 이거면 돼.
아, 어머님 뵈러 온 거야?
어.
아, 어머님 뵈러 온 거야?
어.
아, 산수에 왔나
어.
벌초하러 가는.
응.
봐. 또 환영하지 또, 수홍 씨가.
저거는 뭐라고 얘기 못 하겠네.
그렇지.
그럼.
아, 어머님 뵈러 가는 거야?
그래, 형. 형. 난 엄마한테 올 때가 너무 좋아. 전망 봐.
이야. 야, 이 행사가 진짜 행사네, 이게.
어.
추석 전에 어머니 뵈러. 야.
어때, 형? 마음에 들어?
잘 모셨다, 잘 모셨어.
어?
그 전망이 좋네.
네.
산소가. 아주 산소가 좋네.
야, 잘 모셨다, 잘 모셨다.
형.
야, 그나저나 어머니 숱이 많이 자라셨다.
어. 우리 엄마 진짜 머리에 뭐가 많이 자랐어. 원래도 그랬어.
진짜로?
어.
어떻게 저 머리 자리에만 저렇게 수...
그러니까.
나머지는
이 까치집 진 것 같지.
어떻게 풀 좀 봐.
인사부터 드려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
먼저 정리하고.
정리하고 그다음에 인사 드리는 거야?
어, 예, 예.
나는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잖아.
저도 처음이에요.
아, 그래.
어, 그래서 형이 나 도와줘야 돼.
당연히, 당연히, 당연히.
어.
해드려야지.
음. 엄마가 좋아하시겠네.
응.
아들 왔다고.
아유, 시원하겠다. 아우, 뽑으면서도 막 시원하네.
나는 무슨 복을 태어, 태어났니? 우리 부모님이 건강하시니까 내가 진짜, 아유, 난 진짜 내가 너 보면서도 많이 느껴, 내가.
건강하시.
아유, 동생이지만 진짜 너 같은 효자가 어딨니?
수홍이가 저걸 하면서도 마음이 참 좋겠다.
어머니 앞머리 조금만 베어드릴까요? 네.
앞에 조금 멋지게 해드려, 형.
어.
어? 좀 물어보고.
그래도 어머니가, 우리 어머니가 옛날 미용실 하셨기 때문에
어?
감각은 내가 물려받았지.